여러분, 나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요 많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 뭐 하시겠어요? 정말 사방으로 꽉 막혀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때는요 기도도 안 된다니까. 사방으로 막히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흑암이 싹 가려버려. 마음을 혼미케 해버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세상에서 뭐라면요 얼빠졌다고 그래. 혼이 나갔다고 그래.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혼 나간 사람처럼 넋놓고 있어 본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요 그런 상황이 온다니까요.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 실타래처럼 모든 것이 얽혀 있을 때 여러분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회복할 때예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때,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심적으로도 힘들고 여러분 상황과 주변을 봐도 힘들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힘든 이때가 사실은요 어떤 때냐? 회복할 때예요. 사실은 지금이요 부흥의 때예요. 부흥의 때예요. 아멘. 여러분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뭐라고 하냐면 앞으로 교회는 뭐 다 무너지고 뭐 가정교회만 살고 별 얘기를 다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사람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사실은요 부흥은 언제 일어났습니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절박할 때, 그리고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그때 부흥의 역사는 일어났어요. 그때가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매달렸던 때예요. 하나님께 매달렸던 때 역사가 일어났지, 여러분 모든 것이 평화롭고 잘 될 때 부흥이 일어났던 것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 그러죠. 운명에 맡겨야지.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운명에 맡기라고 한 게 아니라 너는 내게 부르시라고 말했어요. 환난의 때 나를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랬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려지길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오늘 기도하는 사람으로 불려지라는 거예요. 아, 기도하는 집사님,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장로님, 기도하는 안수 집사님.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은 부흥의 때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일하실 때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부흥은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를 잃으면 그냥 닥쳐진 운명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기도가 열려지면 운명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냥 운명처럼 받아들이지 마시고 하나님이 뜻이라면, 하나님이 하실 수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면 바꿔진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할렐루야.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고 승리하시고 믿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그런 역사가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